기도하겠습니다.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, 너무나 아름다운 우리 할렐루야 찬양대의 그 목소리만이 아니라 그들의 믿음을 주님 기억해 주시고 믿음으로 주님 앞에 와 아뢰오니 마음껏 마음껏 축복해 주시옵소서. 너희가 예루살렘 거리를 다니며 아버지 정의를 구하며 진리를 구하는 한 사람만 있어도 이, 이 땅을 내가 고친다 했는데, 예, 할렐루야 찬양대 한 사람 한 사람으로 인하여서 가정과 또 회사와 또 직장과 또 하나님 여호와여 교회와 민족이 바뀌는 역사가 있도록 할렐루야 찬양대를 축복해 주시고 또 지휘하시는 이수명 교수님을 축복해 주시옵소서. 젊은 날 조용기 목사님과 아버지 전세계 다니며 부흥을 일으켰던 여종을 축복해 주시고 이제 남은 생에 이 열방제자교회에서 전세계 일꾼을 키울 수 있도록 주께서 능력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. 모든 파트장들을 축복해 주시고 또 반주하시는 우리 이혜지 간사님 손길을 축복하시고 요정이 하는 일마다 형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. 아멘.